자, 봐보자. 이거를 모두 거짓이라고 했대.
3.
네.
거짓이야. 그럼 아까처럼 얘를 부정하면 뭐가 돼?
떨떠리.
참이 돼.
긍정.
긍정되자 참이야. 그럼 얘를 부정을 해볼게.
아,
부정할 거야. 어떤 애 부정은 뭐니?
어떤 애 모든.
모든.
얼.
이거는 대하여 아니면 되지.
예.
이게 부정이야. 이게 참이야. 그러면 모든의 부정은 뭐야? 어떤.
어떤.
이거의 부정은 이렇게 들어가야겠다라는 얘기야.
참이다.
이해되겠죠?
네.
그럼 잘 봐. P라는, 그러니까 A라는 아이는, 그러니까 X가 A에 속해. 모든 아이들은. 근데 B에는 속하지 않아야 된대. 모든 아이들이. A에 속하는 원소들이 B는 들어가지 말아야 된다. 이런 경우 어떻게 되니? A와 B는 무슨 경우야? 겹치는 게 없다라는 서로소야.
서로소.
이해되죠?
예.
근데 이제 Q를 가보자. C라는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만 A에 포함이야. 어떤 아이만. 다, 그러니까 만약에 모든 아이였다면 똑같았을 건데 어떤 아이니까 이렇게 겹치는 게 있어 없어?
아, 교집합.
있어.
예.
어.
그치? 하나든 두 개든 겹쳐야 돼.
예.
그쵸? 그런데 C와 B는 관계를 몰라 아직은.
네.
맞잖아. 단서에 없어. 일단 기억 보자. A와 B의 교집합은 공집합 맞아 안 맞아?
3번.
서로 소리가 맞다라는 거야.
어, 예.
이해되니?
네.
기역은 맞아 안 맞아?
맞죠.
맞다라는 거야. 이해되겠죠?
네.
그러니까 니은 봐보자. 니은 보니까 A 합 C가 A랑 C가 합집합이 공집합은
C는 공집합? 아, 아니죠.
3번.
아니다.
네.
맞아?
네.
예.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죠? 공집합이 아니에요.
아니 두 개 공집합이다. 아니다.
네.
A와 C라는 아이들이 합집합이 뭐가 된다?
그거 아니다.
공집합 아니다라는 게 맞는 말이잖아. 겹치는 게 있으니까.
예.
네.
맞죠?
그치?
네.
디귿 B와 C의 교집합이 모르죠.
모르죠?
알 수 없다.
음.
오이.
어이.
겹칠 수 있고 안 겹칠 수 있다. 그래서 답은 3번.
죄송합니다.
스탑.
3번.
컷.
잠시만 저도.